정청래가 지금 법사위의 그 위원장 맡고 완장 차고서 지금 미친 척하고 이상한 소리도 많이 하고 있는데 일단 그거 뭐 그냥 다 볼까요?
네네. 네.
제일 첫 번째 일단 정청래 그 영상부터 한번 보시죠.
네. 언제부터 영상이 되는
임기훈 증인, 앞으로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왜
숫자를 말하는데도 감정을 실어서 의견을 실어서 동의하지 않습니다 라는 식으로 답변하겠습니까?
음성은 안 되나요?
안 하겠습니까?
들어갑니다.
자, 위원장으로서 말씀드립니다.
아, 지금 음성이 들어가.
두 분에 대해서는 질의에 따라서 판단한다고 지금 임기훈 증인 얘기했죠?
아, 우리 목소리 들어가고 있어. 아, 우리 목소리
답변에 따라 위원장이 퇴거 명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집으로 가라 그러면 본인들 좋은 일이기 때문에 10분, 20분, 30분 단위로 퇴거 명령을 할 테니 밖에 나가서 성찰하고 오시라는 뜻에서 퇴거 명령을 하겠다는 겁니다.
자, 저게 그러니까 정청래가 처음 이제 보였던 만행이죠. 퇴거 명령이라 그래가지고 10분, 20분, 30분 막 이래가지고 무슨 뭐 초등학교 애 혼내듯이 밖에 나가서 벌 세웠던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음,
아니, 저걸 보면서 정말 우리 법사위장을 왜 우리가 줬는가 좀 안타까웠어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가 법을 잘 지키지도 않고, 그리고 또 지금 법을 엄청나게 안 지키는 놈을 지금 이제 똘마니 그 놈의 똘마니 짓을 하고 있고, 그리고 법에 대해서 쥐뿔도 모르는 인간이 거의 트리플 크라운급의 인간이 지금 법사위장을 하면서 정말 자기보다 훨씬 나라에 공헌하는 사람들을 불러 세워서 막 뭔가 막 모욕 주고 조롱하고 놀리고 이런 거가 정말 어이가 없는데, 저 여기서는 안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음, 모욕 주고. 다음 영상도 있습니다, 교수님. 아마 나올 겁니다.
있구나. 나올 겁니다.
네, 다음 영상도 보시죠.
예.
대통령의 지시로 전화를 한 겁니까? 아니면 본인의 판단으로 전화한 겁니까?
위원장님의 당부도 계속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드리게 됩니다만 수사 중인 사항에 대해서 제가 답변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예, 아니요만 답하십시오. 왜 아니요만 답하지 못하시면 자리 가시고요. 임기훈.
잠깐만요. 이시원 증인 10분간 퇴장하세요.
네.
퇴장하십시오. 계속 그렇게 말하면 퇴장시킨다고 분명히 경고했습니다. 10분간 퇴장하시기 바랍니다.
이종섭 전 장관.
잠깐만, 김용민 진짜 죄송합니다. 자, 아까 퇴장 10분간 명령했던 이시원 증인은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아까 이종섭 씨가 언론 설명 자료라고 얘기한 건 거짓말이네요.
언론 설명 자료를 제가 보고한 적 없습니다.
네.
제가 그 말씀 좀 드리면 잠깐만, 여기서
아직 질문 안 했습니다, 이종섭 씨. 기다리세요. 제 시간이에요. 위원장님
굉장한 오해가 있기 때문에
시간 멈춰주시고요.
위원장님.
이종섭 증인,
예, 지금 굉장한 오해가 있기 때문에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이종섭 증인 잠자코 계세요.
그런 겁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셨습니까? 증인 선서도 할 그런 배짱도 없으면서 뭘 이렇게 말이 많아요. 잠자코 계세요.
네, 교수님 아까 말씀하신 그 장면 나왔습니까? 아닌가요?
뭐 그건 아니고요.
네네네.
나가는 게 그러니까 밖으로 퇴장시키면 뭐 퇴장시키 집에 가라면 좋은 일이기 때문에 뭐 10분 퇴장한다 뭐 그랬는데 그때 박지원이 옆에서 그랬어요.
10분, 20분, 30분.
뭐 그러면 한 발 들고 있게 하자고 뭐 이런 말도 했었어요.
진짜요?
예, 그래서 나이도 80 넘게 처먹은 놈이 저런 농담하면서 더구나 국회라는 국민의 대표가 모인 국회에서 그딴 소리 하는 거 보고 막 낄낄대는 거 보고 난 진짜 너무너무 그때 분해서 그때 좀 잠이 안 왔습니다.
아이고. 네.
진짜.
참 저 자리에 뭐라고 할까요? 한동훈 전 위원장이나 좀 공격수들이 있었으면은 법사위에 어떤 식으로 좀 맞받아쳤을까 좀 아쉬움도 듭니다.
네. 네. 지금 저기 저 자리에 국민의힘 의원들도 있지 않았습니까? 이 자리에 없었구나.
저 자리는 없었죠.
아, 이거 참 그러면 아 그러구나.
예. 음.
맞아 맞아. 지난주 월요일부터인가 나왔더라고요. 뭐 그랬죠.
네.
네, 그때 만약에 국민의힘 의원들이 있었으면은 저는 같이 싸워줬었으면 했는데 글쎄요.
음.
아, 국민.
아니, 그거를 그러니까 그때 이제 안 들어갔는데 안 들어가서 뭐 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그러니까 저도
예. 차라리 저 자리에서 같이 일단 있어 가지고 증인 모욕 주고 할 때 저희도 이렇게 좀 맞받아치고 이렇게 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네. 그러니까 같이 싸워주고 이랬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어쨌든 증인들이 다 뭐 우리 현 정부에서 뭔가 중요한 일을 하던 분들이면 국회의원들이 나 몰라라 하지 말고 그냥 들어가서 좀 해주고 싸울 건 싸우고 지킬 건 지켜야 되는데 좀 그런 게 좀 아쉽네요.
음.
예.
싸우지도 못하고 지킨 것도 없고 그런 상태긴 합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저분들이 정말 저는 이종섭 이분만 해도 정말 정청래가 지금까지 평생 한 거보다 한 5만 7천 배 더 나라에 공헌했다 보는데 저런 그러니까 국회의 권한이 너무 센 것 같아요, 우리나라가.
음.
그냥 국회 권한을 어떻게 좀 축소하는 법안을 좀 만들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음.
아니 지금 입법이 무슨 행정 사법 모든 거를 다 좌지우지하는 그런 거.
그러니깐요. 예.
아니 재판도 못하게 하고 뭐 대통령도 못하게 하고 장관도 다 그냥 끌어내려버리고 이게 진짜 이게 무슨 나라입니까 이게?
조선노동당이에요.
나 볼 때마다 속 쳐져.
교수님 지금 얘기해 주신 것처럼 이종섭 전 장관이랑 지금 네, 그리고 정청래 두 사람의 또 영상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예. 이시원 같은 분들 뭐. 아, 예, 예.
그것도 하나 보시죠.
의원님, 시간 주시면 제가 답변 좀 드릴까요?
근데 아직도 그 기본적인 상식도 몰라요? 예? 천지분간을 못하고 앉아있는 거예요? 참 어쩌면 그렇게 오늘 다양하게 그렇게 모릅니까? 다양하게 예의 없고 다양하게 뻔뻔하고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종섭 증인 가훈이 정직하지 말자 이건 아닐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예.
그렇죠.
예.
근데 왜 이렇게 비참하게 발언을 해서 이렇게 비굴한 모습을 보여야 되는지. 귀신 잡는 해병이라는 말에 대해서 자긍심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자긍심이 있습니다.
그런데 부하 잡는 해병이 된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별 생각이 없습니까?
동의하지 않습니다.
유재은 증인 주의 경고합니다. 일부러 기억이 안 나게 뇌 흐름을 이상하게 조작하지 마세요. 아셨습니까?
네.
다양한 방식으로 정청래가 말을 좀 만들어내는데 마지막에 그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뇌의 흐름을 이상하게 조작하지 마세요라고 하는 말을 해요. 이거 좀 뭐 약간 평양 사람 같은 어떤가요?
네.
이게 뭔 소리죠?
저는 위원장이 저렇게 말을 많이 하는 것도 좀 이상합니다.
네.
이제 김도우 위원장 같은 경우, 김 위원장 같은 경우는 그냥 진행을 어떻게 좀 잘 하도록 하고 뭔가 좀 이상한 게 너무 지나치다 싶으면 그때 개입을 하는데 이 인간은 지가 나서서, 그러니까 지금 정청래는 굉장히 up돼 있어요.
그렇죠. 네.
지금 내가 드디어 법사위원장 니네 다 죽었다라고 하는데 그 제가 전에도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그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해야 되는 일이 있어요.
어. 어깨 뽕 들어가 있죠. 음음. 어.
그런데 정청래는 지금 해야 될 일을 안 하고 자기가 할 수 있다.
어.
나 그럼 너 어디까지 모욕 줄 수 있을까? 이거를 계속 하는 거야.
어.
이거는 국민의 대표라는 그런 자리에 있는 사람, 더구나 그중에 위원장이라는 사람이 할 짓이 전혀 아닙니다. 지금 보면은 신났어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해갖고 자기가 개딸의 전사가 되는 거. 이게 위원장한테 우리가 위원장의 역할이 뭔지 한번 그거나 좀 알고 좀 위원장을 했으면 좋겠는데 처음이라 더 그런 것도 있겠지만 좀 정도가 지나치네요.
음. 너무 좀 지나쳐요.
예.
이거는 정치 이런 걸 떠나 가지고 보여주는 모습이 너무 지나치고.
예. 아니 재판할 때도 이따위로 안 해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어떤 민주당에 대해서 아까 교수님이 얘기해 주신 것처럼 국민의힘이 좀 있었으면 뭔가 이제 같이 좀 싸우고 이런 모습을 보였어야 되는데 25일 동안 이제 비정상적으로 운영이 되다가 25일 만에 법사위에 다시 복귀를 했습니다.
네. 네.
근데 6분 만에 파행이 됐었죠. 근데 그 파행되는 모습도 좀 기가 막힌 모습이었는데 저희 그 유상범 의원이랑 정청래 그 영상 있죠. 그거 하나 좀 틀어주시겠습니까?
예.
예.
아니, 일방적으로 하더라도 우리가 최소한 여당에서 결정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러면 이 정도는 해야지.
잠깐만요. 잠깐만요. 근데 의원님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의원님 성함이 누구세요?
위원장님 성함은 누구십니까?
저는 정청래 위원장입니다.
예, 전 유상범 의원입니다.
유상범 의원 들어가주세요.
어디로 들어가요? 아니, 최소한 의사 일정은 우리가 진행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본인 자리로 들어가세요. 본인 자리로 들어가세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제 유상범 의원이랑 이름이 뭐냐라고 지금 서로 서로 묻고 있는데,
그러니까 뭐 난 너 같은 너 무슨 듣보잡이냐 뭐 이런 뜻인 것 같은데.
그런 거겠죠. 예, 모를 수가 없어요.
예, 정말 신이 난 정청래입니다. 그러니까 저런 사람이 정말 민주당도 근데 하긴 뭐 다른 민주당 애들 해봤자 뭐 거기서 거기일 텐데, 근데 정청래는 그 중에서 좀 심해요. 그러니까 그리고 정청래 진짜 문제점은 정청래는 지가 웃기는 유머 감각이 뛰어난 줄 알아.
예.
그러니까 일단 유머의 방향도 남을 까는 유머이기 때문에 잘못됐지만 그게 웃기지도 않아요. 지금 전혀 웃기지도 않은데 계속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진짜 이 사람은 국회의원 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럼 최악이네요.
저거는 진짜
아, 그렇습니다. 참 그래서 저런 모습 보면서 6분 만에 당시 이제 법사위가 다시 또 파행이 됐었는데 저런 모습 보면은 너무 국민의힘도 못 싸우는 것 같고 제대로 못 싸우고 지금 이제 남아있는 그 원내에 있다라고 하는 그 국민의힘의 의원들도 전혀 너무 무능력하다 보니까 더더욱 이제 그 당원들이 보기에는 한동훈이 있어야 된다 이러니까 이런 인식이 더 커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못 싸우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그동안 국회에 들어가지 않았던 이유가 뭐 18개 상임위 중에서 이제 그 별 영향력 없는 7개만 딱 던져주면서 니네 이거라도 받아라.
음,
안 그러면 안 준다.
음,
뭐 이렇게 하니까 이제 싸웠던 건데 결국 그거 받고 들어왔잖아.
음,
나 근데 이게 너무 굴욕적인 거죠. 그러니까 그 정말 원래 법사위장이나 뭐 국회의장 뭐 중에 하나는 뭐 같이 야당 몫이라고 이게 계속 그동안 지켜놓던 관례였는데 이거를 쟤네들이 거부했으면 우리도 같이 그냥 싸워야 돼요.
음, 음,
그리고 국회에만 있지 말고 좀 나가서 이렇게 국민들한테 좀 장외 집회도 좀 하고 뭐 이랬어야 되는 거 아닌가. 국민 얘네들이 지금 국회에서 뭔 짓을 하고 있는가. 여러분 좀 도와주세요라고 이 더위에 좀 목이 터져라 외쳤으면 그래도 사람들이 좀 관심을 기울이고 그게 뉴스에 나면서 민주당의 만행이 그래도 좀 폭로가 될 텐데 지금 그냥 뭐 아무것도 안 하다가 이제 뭐 기어 들어가고 이제 뭐 하려는 겁니까?
그렇죠. 언론이 또 예, 여론이 형성이 되죠.
그리고 별로 싸우는 것도 글쎄 유상범 의원도 너무 점잖아요.
음,
그러니까 저렇게밖에 못 싸울까?
음,
싸우는 사람이 없어. 정말 우리 국힘에 좀 제가 아까 말한 그 제2 그분 같은 사람이라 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좀 하여튼 아쉬워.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거 말고도 뭐 여러 싸우는 사람도 있잖아. 근데 그분들이 다 공천이 안 돼서 좀 아쉽네요, 진짜. 떨어지거나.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요까지 해가지고 정청래 얘기도 한번 정리를 해보고요.